자, 스무 번째 보스는 검은 토끼단 이 차전. 패턴 분석과 실전으로 나눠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동생들 먼저 설명할게요. 이번 보스전은 시작부터 동생 세 명이 동시에 등장합니다. 동시에 싸우지만 메인으로 싸우는 건 한 명이고 나머지 두 명은 공격성이 낮아요. 달려들진 않지만 가까이 가면 공격을 하고 원거리에서 투척도 하는데 무시할 만한 수준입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거나 메인 동생을 죽이면 다른 형제로 메인이 돌아가고 이건 랜덤이에요. 자, 이제 한 명씩 상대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굉장히 쉬워요. 자, 가장 먼저 전투광 둘째. 둘째는 화염 속성을 부여해서 싸워요. 둘째는 가드를 들고 공격이 끝나면 왼쪽으로 돌아서 잡기를 반복하면 됩니다. 보통 찌르기를 많이 사용하니까 찌르기만 캐치하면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자, 다음은 괴짜 셋째. 셋째는 전격 속성을 부여해서 싸워요. 셋째도 가드만 들면 되는데 공격이 끝나고 등이 가까운 쪽으로 돌아서 잡기를 반복하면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이 가까울 때가 있고 오른쪽이 가까울 때가 있어요. 잘 보시고 돌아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은 막내. 막내는 산성 속성을 부여해서 싸워요. 막내는 스태미너가 되는 대로 그냥 붙어서 죽을 때까지 때려주면 됩니다. 스태미너 부족하면 잠깐 쉬었다가 채우고 다시 때리면 돼요. 삼남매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싸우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주의해야 할 게 하나 있는데 남매가 한 명만 남으면 맏형이 관짝을 박차고 등장합니다. 맏형이 나온 상태에서 이 대 일이 돼버리면 힘들겠죠? 그래서 보스전 시작하면 남매 중 한 명을 처리한 다음 나머지 두 명의 체력을 죽기 직전까지 만들어주고 한 번에 처리하면 됩니다. 자, 추가로 메인으로 싸우는 남매가 바톤 터치할 때 속성 부여 모션이 기니까 뒤로 달려가서 잡기하면 좋아요. 삼남매 설명은 끝났고 이제 맏형 설명할게요. 맏형은 가드와 퍼펙트 가드를 사용해서 싸울 겁니다. 패턴은 일 차전에 나온 패턴 그대로 가져가고 추가된 패턴이 있어요. 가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어떤 모션으로 패턴이 나오는지 보시고 직접 타이밍을 맞춰야 합니다. 모션만 잘 캐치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자, 일 번 패턴은 웨이브 fury attack. 왼쪽 팔을 잡으면 웨이브를 날리고 fury attack을 합니다. 거리를 벌리고 웨이브를 피한 다음에 fury attack 가드하면 돼요. 왼팔 잡으면 웨이브, 거리 벌리고 기다렸다가 앞으로 회피하고 평타, fury attack perfect guard하고 평타. 자, 추가로 구조물 뒤에 숨으면 웨이브랑 fury attack 회피가 가능합니다. 자, 이 번 패턴은 왼쪽 육 연타, 왼쪽에서 육 연타가 나옵니다. 육 연타 시작 모션을 잘 기억해주세요.
왼쪽에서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돌면서 오 타, 찍기 육 타, 가드하고 가까이 가서 평타. 자, 참고로 모션은 같은데 오 연타나 사 연타에서 끝나는 경우가 있으니 기억해주세요. 오 연타는 찍기까지 나오니까 찍기 맞고 때리면 돼요. 사 연타는 패턴이 끝났는지 확인이 힘드니까 때리지 말고 기다리는 게 좋아요. 자, 삼 번 패턴은 왼쪽 칠 연타, 왼쪽 팔을 부들부들 떨면 칠 연타가 나옵니다. 대검이 떨리는 게 잘 보일 거예요. 마지막 칠 타는 퓨리 어택을 사용합니다. 대검 부들부들, 왼쪽에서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육 타, 칠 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두 대. 자, 사 번 패턴은 발 찍고 왼쪽 이 연타, 발을 찍고 왼쪽에서 이 연타가 나옵니다. 발 찍는 거 보고 패턴 파악하시면 돼요. 발 찍고 왼쪽에서 일 타, 돌면서 이 타, 가드하고 평타. 자, 오 번 패턴은 오른쪽 칠 연타, 발을 들면 오른쪽에서 칠 연타가 나옵니다. 발 드는 거 보고 패턴 파악하면 돼요. 자, 발 들고 오른쪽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돌면서 육 타, 찍기 칠 타, 가드한 다음에 평타. 참고로 육 연타가 나올 때가 있어요. 칠 연타에서 육 타가 빠지고 바로 찍기가 나옵니다. 찍기 가드하고 평타. 자, 오 타 이후로 찍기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찍기 안 나오면 다음 패턴 기다리세요. 자, 육 번 패턴은 오른쪽 올려치기. 오른쪽으로 돌면서 올려치고 내려 찍어요. 돌면서 올려치고 내려찍기 가드하고 평타. 자, 칠 번 패턴은 발 찍고 오른쪽 삼 연타, 발을 찍고 오른쪽에서 삼 연타가 나옵니다. 발 찍는 거 보고 패턴 파악하시면 돼요. 자, 발 찍고 오른쪽 일 타, 돌면서 이 타, 내려찍기 삼 타, 가드한 다음에 평타. 자, 팔 번 패턴은 오른쪽 퓨리 어택, 몸이 빨개지면 오른쪽에서 퓨리 어택 나옵니다. 퍼펙트 가드하고 평타 때리면 돼요. 자, 참고로 뒤로 회피가 가능해요. 피하고 평타 때려주세요. 자, 구 번 패턴은 회전 오 연타, 대검을 들고 팽이처럼 다섯 번 돌아요. 마지막 오 타는 텀이 있으니까 천천히 가드해주세요. 자, 팽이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가드한 다음에 평타. 자, 십 번 패턴은 찍기 일 타 또는 사 연타, 대검을 들고 찍어요. 일 타에 뒤로 밀리면 찍기 일 타고 밀리지 않으면 사 연타예요. 자, 찍기 일 타, 뒤로 밀리면 가까이 가서 평타. 찍기 사 연타, 안 밀리죠? 세 번 방어한 다음에 사 타는 퓨리 어택이에요. 가드한 다음에 평타. 자, 십일 번 패턴은 점프 찍기. 점프해서 찍어요. 가드하고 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점프하면 가드하고 평타.
자, 십이 번 패턴은 달리기 평타. 보스와 거리가 멀면 달려와서 때립니다. 가드나 회피 둘 다 가능하고 가드 회피하고 평타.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맏형이 기절하면 난동을 피우는데 기절하면 구조물 뒤에 숨어서 웨이브까지 기다렸다가 가까이 가서 잡기 하면 됩니다. 저런 식으로 난동 피우다가 웨이브 날려요. 웨이브 끝나면 달려가서 평타 두 대 때리고 잡기까지. 자, 설명 다 끝났고 이제 보스전 진행할게요. 자, 보스방 들어와서 속성 부여하는 친구 찾은 다음에 싸우면 돼요. 첫 번째는 괴짜네요. 참고로 구조물 뒤에서 싸우면 나머지 두 명의 원거리 공격을 막을 수 있겠죠. 자, 괴짜는 공격 가드하고 등이 가까운 쪽 돌아서 잡기 하면 됩니다. 일어날 때 평타 두 대, 다시 가드하고 공격 끝나면 등 뒤로 이동, 이동해서 잡기까지. 일어날 때 평타 두 대. 자, 찌르기 모션 가드 들어주고 끝나면 왼쪽 돌아서 잡기. 요 정도 체력이면 마무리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나 처리하고 나머지 두 명은 죽기 직전까지만 때릴게요. 다음은 막내네요. 막내는 스태미너 관리하면서 계속 때리면 되죠. 뒤로 빠지면 스태미너 채워주고 다시 평타 때리다가 뒤로 빠지죠. 스태미너 채워주고 체력이 얼마 안 남을 때까지 반복하면 돼요. 자, 체력을 많이 빼긴 했는데 죽지만 않으면 돼요. 이제 나머지 한 명도 체력을 죽기 전까지만 만들어주세요. 속성 부여할 때 뒤로 가서 잡기 가능하죠. 자, 전투광은 가드한 다음에 왼쪽으로 돌면 됩니다. 찌르기 가드하고 왼쪽 돌아서 잡기까지. 일어날 때 좀 때려주고 다시 맞고 왼쪽 돌아서 잡기까지. 자, 이제 이 정도 체력이면 동시에 마무리할게요. 한 명 잡은 다음에 속성 부여 모션일 때 잡기하면 됩니다. 전투광 죽은 다음에 바톤 터치하죠. 달려가서 잡기 해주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무기 내구도 수리해주세요. 자, 이제 맏형. 시작 패턴은 무조건 웨이브죠. 왼팔 잡으면 웨이브, 앞으로 회피하고 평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대검 부들부들, 왼쪽에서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육 타, 칠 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두 대. 자, 체력 반짝이면 강공 넣어주고 강공 때리고 구조물 뒤로 도망갈게요. 난동 피우다가 웨이브 날리면 달려갈게요. 웨이브 끝나면 달려가서 평타 두 대 때리고 잡기까지.
일어날 때 좀 때려주고 다시 부들부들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육 타, 칠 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두 대. 점프 찍기는 좀 좁으니까 피할게요. 오른쪽 퓨리 어택 뒤로 회피한 다음에 평타. 자, 팽이 다섯 번 돌아요. 무기 부셨으면 때려주고 왼팔 잡으면 웨이브, 거리 벌려서 웨이브 피하고 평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체력 반짝이죠. 강공 넣어주고 뒤로 빠지고 웨이브까지 기다립시다. 웨이브 끝나면 달려가서 평타 두 대, 뒤로 가서 잡기까지. 마무리는 fatal attack. 자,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패턴이 너무 안 나와서 맏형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 패턴 웨이브, 피한 다음에 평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대검 부들부들 왼쪽에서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육 타, 칠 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두 대. 자, 회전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텀 두고 오 타. 오른쪽 올려치고 내려 찍어요. 가드하고 평타. 오른쪽 퓨리 어택 뒤로 회피한 다음에 평타. 내려찍기 일 타, 뒤로 밀렸으면 가까이 가서 평타. 한 번 더 찍기, 안 밀렸으면 사 연타죠. 다시 돌면 가드해주고 끝나면 평타. 자, 찍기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다시 부들부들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육 타, 칠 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두 대. 왼팔 잡으면 웨이브, 거리 벌려서 웨이브 피하고 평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자, 점프 찍기 가드. 이렇게 쉬운 거 놓치면 안 돼요. 자, 왼쪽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돌고 육 타 찍기, 가드한 다음에 평타. 자, 발 들면 오른쪽 칠 연타, 오 타 이후로 찍기 안 나오면 다음 패턴 기다리세요. 요건 그냥 찍기, 가드하고 평타. 검 떨면 왼쪽 칠 연타죠. 잘 막아주시고 마지막에 평타 두 대. 자, 그냥 왼쪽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찍기, 가드하고 평타. 방금 패턴은 사에서 육 연타가 랜덤으로 나오죠. 왼팔 잡으면 웨이브, 거리 벌려서 웨이브 피하고 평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왼쪽에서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돌면서 오 타, 찍기 육 타, 가드하고 가까이 가서 평타. 검 떨면 왼쪽 칠 연타죠. 잘 막아주시고 마지막에 평타 두 대.
점프 찍기는 조금만 걸어도 바로 피해져요. 회피하거나 가드하고 평타. 자, 찍기 일 타, 뒤로 안 밀리면 사 연타죠. 사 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왼쪽에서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찍기 안 나오면 기다리고 오른쪽 퓨리 어택 뒤로 회피한 다음에 평타. 다시 부들부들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육 타, 칠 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두 대. 왼팔 잡으면 웨이브, 거리 벌려서 웨이브 피하고 평타. 퓨리 어택 가드하고 평타. 자, 발 들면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오 타, 찍기 육 타, 가드하고 평타. 점프 찍기 가드하고 평타. 마지막 찍기 가드하고 평타. 끝!